변호사분을 직접 만난 거는 공명에서 김 변호사님 만난 게 처음이었고요.
아, 그래요?
나머지 세 개의 법무법인에서는 변호사님을 볼 수 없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저희 의뢰인분이 또 이제 그 오셨는데요. 사실 이 의뢰인분은 법인 파산이랑 개인회생을 같이 하신 분이고, 또 법인 파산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사실은 저희랑 상담 때부터 사건 진행하면서까지 그 마주칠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기억이 되게 많이 남는 분이세요. 그리고 최근에 이 개인회생까지 그 종료가 돼가지고 한번 그 뭐냐 영상을 찍어주신다고 하셔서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 지금은 대표님이 아니죠. 지금은 이제 이사님인가요? 뭐예요? 전문이에요? 뭐예요?
상무입니다.
상무님. 그래. 그럼 상무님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는 오십이 세고요. 어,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 현재는 아이티 쪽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변호사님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요번에 기업 파산하고 개인 회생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개인회생을 하게 된 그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결정적 계기라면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기업 파산을 할 수밖에 없었던 회사를 경영하다 보니까 정리를 하게 됐고요.
음, 음.
회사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금적으로 어려울 때 개인적으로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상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커지기 시작을 했고요.
음.
회사도 어려운 상황에서 그래서 복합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회사도 정리를 하고 개인적으로 더 이상 부채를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해서 변호사님을 찾게 돼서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대표님은 회생을 하면서 한 달에 얼마, 몇 개월 정도 변제를 하신 거예요?
저는 소득 때문에 한 달에 삼백이십오만 원씩 이십구 개월 동안 변제를 했고요.
네.
그래서 저는 거의 백 퍼센트 그 변제를 한 케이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그쵸. 저희가 이제 뭐냐, 신청일 당시에 원금과 이자 전액을, 물론 그 이후에 이제 이자는 안 냈겠지만은, 신청일 당시에 원금과 이자 전액을 대표님 급여로도 변제할 수 있었던, 사실 대표님이 이 바닥에서 그 경력도 높으시고 하시기 때문에 취업하신 회사에서도 막 오백씩 이렇게 받으셨잖아요. 지금은 다행히 더 받으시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개인회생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뭐 깎아주면 좋겠지만 갚을 수 있는 사람한테는 다 갚게 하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은 다 갚은 케이스인 거고, 대표님 추심은 좀 받으, 추심이 좀 있었나요, 우리가?
있었죠. 기업 파산하고 개인회생을 하기 직전까지 카드사나 그다음에 이런 데서 집으로 추심들이 많이 왔었고요.
어. 집으로 추심이 온다는 게 뭐예요? 방문을 했어요?
예, 방문도 있었고, 예.
아, 그래요?
그리고 한 곳에서는 그 압류 결정이 돼가지고 압류 딱지도 붙여졌죠.
음.
그게 회생을 신청하기 바로 직전이었고, 그래서 저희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얼마 안 있어서 이제 그쪽에서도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 네네네. 음, 음, 음. 뭐 중지명령이 나왔으니까, 예, 저희가 신청했으니까.
예. 그래서 다행, 그때가 가장 심적으로 충격이 되게 컸었던 시기였어요.
아, 그러세요? 그때 애기들이 있었어요, 집에?
다행히도 당시 집에 저밖에 없었어요.
음. 이 딱지가 빨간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당황스러운 상황이었고, 다
음. 외부에서 봤을 때 그 딱지가 보였어요?
안 보이게, 예, 해줬어요.
안 보였죠? 그죠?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왜 우리는 영화를 많이 보니까 드라마나 보면은 온갖 집에 막 가재 도구에 막 딱지 빨갛게 막 붙여놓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사실 내가 신경을 안 쓰면, 사실 대표님 혼자 계실 때 그 집행관분들이 와가지고 막 딱지 붙이고 훅 가고, 만약에 사모님이나 애기들이 들어왔을 때 그게 딱지가 붙어 있나 없나 확 알지도 못할걸요, 사실은.
네. 네.
대표님이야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너무 막 진짜 슬프고 하시겠지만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됐나 뭐 하면서 그러잖아요.
네. 음.
근데 어쨌든 간에 뭐 그건 다 정지가 됐고, 그죠? 그 빚도 다 갚았고 우리가.
예.
그때 당시에 사모님의 심정은 어땠어요? 남편이 사업이 망해가지고 집에 막 온갖 게 막 날라오고 막 하는데.
되게 속상해하기도 했고, 그래도 많이 이해를 해주는 편이었는데, 초기에는 한 두세 달은 저랑 얘기를 잘 안 했었어요.
음. 음.
와이프도 되게 충격이었고, 이런 상황이 온다는 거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대화도 좀 줄어들었는데, 근데 뭐 어차피 제가 잘못한 거였기 때문에 제가 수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변호사님 찾기 전에 다 알아보고 나서 기업 파산하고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내가 다른 데로 이직을 해서 최대한 빨리 내 스스로 이거를 갚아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사실은 저희가 대표님 그 법인 파산이랑 개인을 도와드리기도 했지만, 그때 사실은 법인 파산이 지금처럼, 지금은 되게 많거든요. 그때는 막 이 정도로 엄청나게 많진 않았어요, 사실. 그때 저를 어떻게 찾아오신 거예요?
맨 처음에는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그때 당시에 변호사님이 찍어서 올리신 유튜브는 저랑 관련된 거는 거의 다 봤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다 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연락드리기 전에 이 서초동에 있는 관련된 법무법인 공명을 포함해서 한 네 군데 정도를 갖다가 직접 가서 상담도 하고 다 해봤었고요.
음, 음. 음. 변호사들이 직접 상담을 해주던가요?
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변호사분을 직접 만난 거는 공명에서 김 변호사님 만난 게 처음이었고요.
아, 그래요?
나머지 세 개의 법무법인에서는 변호사님을 볼 수 없었어요.
어. 어, 그래요?
예,
요즘은 좀 바뀌었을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삼 년 전이니까.
예, 예,
그죠? 근데 요즘에는 제가 알기로는 변호사님들이 상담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이 법인 파산이라는 게 어찌 보면 별것도 아닌 건데, 하여튼 뭐 이게 자신이 없으면 사실 사건을 안 다뤄야 되는데, 어쨌든 자신 없는 분들은 옆에 사무장님을, 직원들을 끼고 상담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저야 뭐 그냥 뭐 항상 자신이 있으니까 저 혼자 뭐 열심히 하죠, 상담을.
예, 예.
음.
그래서 당시에 나머지 세 군데에서는 다 사무장님이나 이런 직원분들하고 상담을 주로 했었고요.
음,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결정을 할 때 중요했던 요인 중에 하나는 일단 나머지 세 군데에서 상담을 받을 때는 저는 얘기를 다 하지 않았거든요. 기업 파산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다라고 가장 기본적인 정보만 말씀을 드렸는데 더 들으려고 하지 않으시고, 아, 무조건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이건 이렇게 하면 무조건 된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솔직히 저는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갔던 게 아니라 어차피 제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백 퍼센트가 됐든 얼마가 됐든 갚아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너의 문제가 지금 이러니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가이드를 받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음.
근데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었던 거는 변호사님한테 주로 많이 들었던 거고, 나머지 곳에서는 빨리 계약하고 진행하자, 언제까지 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를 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옛날에 우리 의뢰인 중에 집에 아기가 있었대요.
음.
그리고 집행관한테 좀 이따 한 삼십 분 뒤에 들어오시라고 하니까 집행관이 그런 게 어디냐고 문 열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막 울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